아, 아직도 생기부에 이 문장 쓰고 있나요? 입학사정관은 바로 감점합니다. 안녕하세요. 생기부로 대학가자 조소장입니다. 저는 생기부 컨설팅을 수천 건 진행했고 실제 입학사정관 관점으로 생기부에 절대 쓰면 안 되는 세 가지 알려드릴게요. 첫째, 가장 많이 보이는 무의미한 문장, 수업에 성실히 참여하며 적극적인 태도를 보임. 입학사정관은 그래서 뭘 했는데? 이건 학생 소개가 아니라 출석 체크 문장이네 라고 생각해요. 성실, 적극적인 태도 이런 단어 들어가면 절대 안 돼요. 미적분 수업 중 극한 단원에서 오 개념을 정리한 학습 노트를 제작해 모둠 토의에서 설명하며 학습을 주도함. 어때요? 행동이 보이고 맥락이 있고 결과로 이어지는 거 보이세요? 이렇게 써야 한다라는 거예요. 둘째, 전공 관심. 말로만 적은 경우. 의학 분야에 관심을 가지고 관련 자료를 찾아봄. 이건 입학사정관 입장에서는 관심이 아니라 희망사항이에요. 실제 합격 생기부 예시를 들어볼까요? 감염병 단원 학습 후 코로나십구 백신 플랫폼별 작동 원리를 비교 분석하고 엠알엔에이 백신의 장단점을 주제로 소논문을 작성함. 뭐가 보이나요? 관심 있음이 아니라 실제 탐구 과정이 기록되어 있죠? 네, 입학사정관은 이런 걸 원하는 거죠. 생기부에 절대 쓰면 안 되는 셋째, 활동 나열형 생기부. 자, 과학탐구대회 참가, 자, 독서활동 우수, 토론활동 참여라고 쓰면 어, 입학사정관은 이건 이력서지, 생기부야라고 생각해요. 활동에 대한 결과가 보이지 않아요. 이렇게 바꿔야 합니다. 과학탐구대회 준비 과정에서 실험 변인을 통제하지 못한 문제를 인식하고 실험 설계를 수정하며 결과 신뢰도를 개선함. 뭐가 보이나요? 과정에서 문제인식으로, 문제인식에서 개선으로 이어지고 있잖아요. 생기부는 늘 입학사정관의 관점에서 출발하셔야 합니다. 입학사정관이 보는 생기부 핵심 한 줄, 이 학생은 어떤 생각을 했고 어떤 문제를 발견했고 어떻게 성장했는가. 이게 없으면 아무리 스펙 좋아도 점수 안 줍니다. 지금 생기부에 성실히, 적극적으로, 관심을 가짐, 이 세 단어 보이면 오늘 당장 수정하세요. 조소장이었습니다.